마스터상, 今日の夜は何ですか?
今日の料理は
いらっしゃいませ. 안녕하세요. 한일식당의 시다바리 송진우.
마스터 미나미.
아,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요리는 뭡니까?
오늘의 요리는
네. 기본적으로 뭐예요? 기본적으로 미소시루.
기본적으로 미소시루인데
미소시루가 뭐냐? 일본의 된장국입니다. 기본적으로 뭐예요? 한본 요리죠. 한국, 일본 요리. 기본적으로 뭐예요? 한국 된장으로 미소시루 끓여보기입니다.
된장으로
기본적으로 들어갈, 일단 기본적으로 된장이 들어가겠죠.
제라시.
한국 된장, 미역, 와카메, 팽이버섯, 파, 두부까지.
네. 일단 간단하게.
일단 간단하게.
네. 잠깐만.
그래서 자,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はい. 일단 두부부터
물 먼저 안 끓여도 돼요?
이것에 넣어서 물 해도 돼, 물 해도 돼.
끓여도 돼요. 일단 차가운 물 받아올까요?
はい.
하이.
はい. 됐어.
네, 아, 깜짝이야. 네, 됐습니다. 두부부터 먼저 손을 좀 풀어야 되니까. 헤이!
매번 매번 하면 너무 지겨워.
응. 헤이! 요리하기 전에
잘하고 있어요. 이 정도?
4분의 1.
응. <laughs> 미안.
방금 속에서
예, 여기서 나. 응.
이렇게.
はい.
네, 팽이버섯.
はい. 이거는 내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はい.
파는 얼마나 필요하십니까?
파는 더 얇게, 더 얇게 해야 된다.
하이. <laughs> 내가 너,
오빠는 조금 멋있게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했어요. 아, 그거.
웃었잖아 지금. <laughs>
밖에 나올 때도 이렇게 있어. 다 앞에 뭔가 여자들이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었잖아. 이렇게 귀찮아서 말도 안 해, 사실. 아이, 미역 있잖아요.
네, 미역이요. 미역을 넣어주세요.
미역을.
자, 이렇게 두부랑 미역이랑 넣고 끓는 물에 조금 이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뜨거, 아, 뜨거. 아치.
<laughs>
이거는 미소시루가 아니라 미역국인데? 와카메 수프인데?
아니야, 괜찮아.
아이, 알겠어.
하이.
팽이버섯. 아, 이번에는 파 4개를 넣겠습니다.
파.
파 들어갔고요. 재료가 원래 많이 없다고?
오늘은 많이 재료한 것 같아요. 제 스타일은 많이 재료해요.
실수한 거 아니죠? 그냥 말만.
하이.
알았어. 하이.
하이.
한국 된장을 자.
근데 이거는 맛이 원래 일본에서 미소시루는 부크부크 할 때 미소 넣는 게 아니고 이렇게 부크부크 안 할 때?
아니, 그러니까 자, 이렇게 풀어놓고 있습니다.
그 일본에서 이런 정도면 はい、できましたよ。
일본 분들은 스미마센 엄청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거 안 하거든. 간과하고 살고 있는 것 같아. 약간 생각에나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냥 다 좋아요.
너 지금 이미지 관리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오빠 진짜 좀 나쁘다.
미나미가 아, 나쁘냐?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はい, 됐습니다.
다 이제 다 됐는 거예요? 다 됐다고요? 오, 이거 오늘 되게 쉽네. 이렇게 해서 한국 된장. 예, 일단 한국 된장으로 미소시루를 끓여봤고요. 그럼 맛을 한번 볼까요?
はい.
네. 나마비루 생맥주는 없어서 제가 네, 이렇게 맥주 하나. 일단 당연히 한국 된장찌개 맛은 아니에요.
그쵸?
네, 한국 된장찌개 맛은 아니고
이렇게 느낌으로 있는
싱거운 게 아니고 싱거운 느낌으로 있는 거예요?
싱거운 게 아니고 응, 아, 끓여야 될 수도 있어.
<laughs> 아, 더 끓여야 되나?
그거 없는 거야.
아, 그러니까 맛이 안 들어갔다고? 안에까지?
그런 거 없어서 더 끓여야 되는데 안 끓여가지고 싱겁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일본 미소시루라고 생각하면은 뭐 전혀 이질감이나 전혀 이상한 거나 느껴지지 않아요. 어때요?
싱겁진 않아.
싱겁지 않아? 그럼 맛은
맛은 그냥 진짜 미소시루인데.
미소시루. 아, 그래?
진짜 미소시루야.
오케이. 우리가 안 했다. 셀카. 하나, 둘, 셋, 또.
はい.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은 이제 먹을 수 없어요. 집에서도. はい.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본 음식, 오늘 한국 된장으로 만든 일본 미소시루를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 된장으로 만들어도 뭐 거의 맛이 비슷해요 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오늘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음식이 기다리고 있을 때 여러분 다음에는 또 어떤 한일식당 시다바리 송진우였고요. 마스터?
미나미 です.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またね.
맞다네.
이렇게 있어.